하나, 둘, 하나, 둘. 네, 안녕하세요. 유영수프로입니다. 자, 골프에서 어, 정확하게 멀리 일관성 있게 어, 스윙 패턴을 계속 만들어낸다면 굉장히 좋겠죠. 하지만 이제 많은 그 골퍼들의 어떤 스타일을 보면 이제 스윙 궤도적인 것도 그렇고 보면, 자, 너무 안쪽으로 들어와서 바깥으로 많이 나간다든가, 아니면 바깥에서 너무 안쪽으로 들어온다든가, 이런 이제 악성적으로 너무 이제 극과 극으로 다니시는 분들은 굉장히 이제 볼 구질도 그냥 되게 극과 극으로 막 왼쪽 확 갔다가 또 오른쪽으로 확 밀렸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 골프에서 정확성을 키우시려면 이 스윙 플레인을 올바로 태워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 스윙 플레인을 정확하게 잘 태우시려면 어, 몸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우리가 골프는 백스윙, 다운스윙 할 때 이제 회전 운동을 만들어내는 축이 필요하죠. 중심 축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어, 이 회전을 만들기 위한 어떤 힘이 필요한데, 이 힘을 만들 때 대부분 어, 회전에 대한 개념을 잘못 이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제일 안 좋은 게 백스윙을 시작할 때 이제 왼쪽 어깨 턱으로 밀려고 하면 이런 형태가 나오는 거죠. 자, 백스윙 밀고 이렇게 가시는데, 어, 우리 골프를 축을 어느 정도 유지를 하면서 어, 백스윙의 회전 토크를 발생시키려면 사실 우리가 이제 움직임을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이렇게 통으로 이렇게 돌리는 느낌이 아니라 이제 약간 비스듬하게 이제 백스윙 가셔야 되는데, 자, 이렇게 가시고, 그렇게 되면 자, 머리가 우측으로 스웨이 되는 현상이 없어집니다. 자, 백스윙 하나, 이렇게 둘, 이렇게 해서 측면에서도 보시면, 자, 아까 우리 머리가 이렇게 우측으로 움직였을 때 보면은 스윙이 이제 안쪽으로 들어온다든가, 아니면 이제 팔이 안쪽으로 들어, 채가 안쪽으로 도니까 몸은 이쪽으로 쓰지만 또 팔을 번쩍 올리려고 하죠. 그러면 이때부터 이제 그 스윙이 이제 오류가 발생하게 됩니다. 자, 우측으로 밀면서 통으로 돌리는 느낌이 아니라, 자, 앞뒤 개념. 자, 왼발, 왼발 앞꿈치 쪽으로 힘이 가고 오른발 뒤꿈치 쪽으로 넘어가면서 우리 상체 각이 숙여져 있기 때문에 약간 위로 뒤로 빠지는 느낌이 나오겠죠. 이렇게. 이런 몸의 움직임을 잘 정렬을 해 놓으신다면 이제 스윙 플레인 선상은 굉장히 이제 올바르게 잘 타실 거예요. 하지만 이제 몸의 움직임이 잘못되면서 계속 이 클럽의 경로만 갖고 고민을 하신다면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이제 고쳐지기가 어렵다는 거죠.
네, 제가 이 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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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냥 아무 판인데, 자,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아까 전에 지금 몸을 이렇게 쓴다고 했는데, 요 쓰는 면 위에다가 요 판, 판하고 같이 맞춰주시면 돼요. 요 면하고 요 스윙 면이죠. 요게 요 스윙 면이고, 그 다음에 손목 많이 쓰시는 분들은 이 면도 굉장히 크실 거고요. 그 전에 안으로 많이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판이 면이 이렇게 면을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 이 단면을 보는 게 아니라 약간 뭐 이 면이 앞으로 보겠죠. 그 다음에 또 바깥으로 드시는 분들은 좀 여기가 이쪽 뒤쪽 면이 잘 보이실 거고, 자, 요 면을 계속 유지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해보시면 내 몸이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이런 느낌으로 면을 태워주면 굉장히 스윙 플레인 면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이렇게 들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빠지고 들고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면의 느낌이 굉장히 많이 쓸 건데, 물론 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이 상급자 골퍼일수록 이 스윙, 이 샤프트 플레인 선상에 굉장히 근접한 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칠 번 아이언을 갖고 나왔는데요. 어, 칠 번 아이언보다 뭐 긴 클럽들, 뭐 사 번 롱 아이언이나 드라이버나 우드 같은 거 갖고 연습 먼저 하지 마시고요. 좀 짧은 클럽을 갖고 연습해 주시기를 저는 음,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긴 클럽을 잡다 보면 또 막 힘을 많이 강하게 쓰려고 하다 보니까 몸의 움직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좀 내가 하고자 하는 동작들이 안 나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짧은 채를 좀 권유를 드리고요. 제가 지금 이제 칠 번 아이언을 갖고 지금 먼저 공을 치기 전에 연습 스윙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조금 전에 우리가 그 면을 느꼈던 느낌, 그 손의 느낌, 손의 느낌을 갖고 이렇게 스윙을 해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스윙, 이런 느낌이죠. 자, 제가 한번 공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면의 느낌은 둘, 셋, 스윙, 스윙, 가지고.
네, 제가 지금 스윙을 해봤는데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어떻게 면이 잘 보여졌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어, 자꾸 이 스윙 평면, 이, 이 허리 라인에서 이 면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는데요. 이 클럽의 디자인이 음, 클럽과 이 그립과의 이게 각도가 있어요. 이렇게 직각으로 꽂혀 있는 게 아니고 약간의 이렇게 비스듬한 이 면이 이렇게, 근데 이 샤프트가 기울어져 있는데 이, 이 샤프트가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이게 면이 형성이 되는 거죠. 이렇게 면이 형성이 되는데 이 면이 클럽의 디자인에 맞게 잘 다니면 골프 스윙은 굉장히 일관성 있고 그 다음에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극단적으로 좀 설명을 좀 하나 드리면, 자, 이렇게 샤프트 앵글 각이 딱 정해져 있는데 내가 스윙을 하면서 뭔가 이렇게 흔들면서 공을 맞춘다고 하면 굉장히 맞추기 어렵겠죠. 뭐 out in으로 많이 들어오는 사람, 또 in에서 아웃으로 많이 들어오는 사람들이 제가 지금 이렇게 움직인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좀 전에 그, 그 설명드린 그 판을 갖고 하는 드릴을 충분히 연습하시고, 어, 실전에 또 스윙을 하면서 또 접목을 시켜 보시고, 하지만 이 실제 스윙을 하는데 어, 그 판을 들고 했을 때 느낌이 별로 없다 그러신 분들은 이 판을 들고 더 많이 하셔야 돼요. 이렇게 많이 하시다 보면 굉장히 이 팔과 클럽의 어떤 일체감도 많이 들고, 그 다음에 스윙의 각도 생기고, 어, 그건 제가 이제 뭐 말로 설명을 드리기는 좀 그렇고, 본인들이 직접 이거 꾸준하게 해 보시면 굉장히 이제 느낌이 오실 거예요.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본인들도 느낌이 오실 건데, 만약에 하다가 안 되면 계속 더 그 판을 들고 계속 강, 어, 더 많이 많이 하시, 많이 많이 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 이제 실제 스윙에 접목이 되는 거죠. 이 부분만 잘 해소만 한다면 굉장히 이제 우리 그 누구나 골프를 시청하시는 우리 그 골퍼분들도 굉장히 이제 상급자의 길로 갈 수 있는 발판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준비한 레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